이 기술은 모래를 투명한 예술품으로 바꿔냅니다. 바로 유리 세공. 그 중에서도 불어서 만드는 blowing 기법이죠. 원리는 단순해요. 유리의 주재료인 모래, 즉 이산화규소를 1000도 이상에서 녹여 물엿처럼 흐르는 상태로 만들어요. 여기에 긴 파이프 끝을 담고 입으로 불어넣으면 뜨거운 유리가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죠. 마치 풍선을 불 때 공기가 안에서 밀어내는 힘을 여기서는 불어넣은 압력과 중력이 함께 만들어내는 거예요. 장인은 회전시키며 균형을 잡고 철도구로 눌러 모양을 다듬습니다. 사실 이 기술이 문명을 바꾼 순간은 고대 로마 시대예요. 기원전 1세기 시리아 지방에서 발명된 유리 blowing은 로마 제국 전역으로 퍼지며 유리 용기를 폭발적으로 보급시켰어요. 이전에는 유리를 붕어빵틀과 같은 주형에 부어 깎아내야 했지만 불어 만드는 방식은 훨씬 빠르고 얇고 가볍게 만들 수 있었죠. 덕분에 저장 용기, 창문, 장식품이 대량 생산되고 중세 유럽의 스테인드글라스 문화도 이 기술 위에서 꽃폈습니다. 오늘날에는 전등, 실험실 비커, 심지어 광섬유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결국 뜨거운 모래를 입김으로 불어낸 유리 세공은 단순한 공예를 넘어 인류 생활과 과학을 바꾼 혁신이었던 거죠.